Also involves determining the social, historical, and political meaning given to those facts. 그러면 그것은 또한 포함합니다. 자, 포함하려면 포함할 대상이 있어야겠죠? 그 자리에 동명사 determining이 나왔어요. 결정하다에 결정하는 것이야. 결정하는 것을 포함합니다. 결정하려면 결정할 내용 또 나와야겠지? 또 명사 나와야 돼. The social, 자, 관사 the부터 시작했어요. social 형용사, historical 형용사, and political 형용사, meaning 얘가 명사지. 합치면 어떻게 되죠? 사회적이고 역사적이고 정치적인 의미를 결정하는 것을 포함합니다. 그 다음에 거기에 given하고 meaning 사이에 빠진 말이 있어요. 혹시 채울 수 있어요? 정치적, 사회적, 문화적 뭐 의미, meaning이 나왔고 여기에 given이 나왔단 말이야. 아까 배운 거 요거 어디서 나왔지? Give, gave, given. 요 세 번째 거죠? 품사, 분사예요. 분사는 형용사죠. 그 앞에 반드시 뭐 있다? be동사 있어요. 그럼 giving이 맞냐? Give가 맞냐? 아까랑 똑같이 하세요. Giving이 맞으려면 뒤에 뭐 써야 돼? 명사 나와야 돼. Given이 맞으려면 명사 있으면 안 돼. 됐죠? 여기 to 나왔죠? 그럼 명사 아니죠? 그럼 given이 맞는 거죠. 그럼 다시 돌아가서 요 사이에 뭐가 있다? Be가 있는 거고 요거 두 번 안 써야 돼. Which 또는 that 사람 아니니까. 이해됐지? 그럼 여기에 맞는 be동사는 뭐야? Is. 이게 빠진 거지. 무슨 격? 주격과 be동사. 됐지? 그럼 주다야, 주어진이야? 주어진. 어디에? Those facts. 그 사실에 주어진 정치적, 문화적, 역사적, 사회적 의미를 결정하는 것을 포함합니다. 이해됐어요?